그냥 9렙 찍고 버티기 들어가야겠다.
용기사가 안 나와 나.
<laughs> 아, 씨발. 그럼 용 시너지가, 아, 용, 저, 기사 시너지가 안 나온다는 거네?
응, 나 지금 마르스 섞여 있잖아. <laughs>
<laughs> 아, 씨발. 차라리 레벨업 해가지고 다 트롤을 맞추는 게 낫지 않냐?
응. 그래?
와, 씨, 법사. 아,
아니, 그러기엔 트롤도 일성이라.
그렇긴 한. 법사 덱이 있네, 씨발.
맞아요.
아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.
제발 용기사 나와라.
셀레메네님의 이름으로.
용기사. 용기사가 안 나와.
셀레메네님의 이름으로.
<laughs>
씨발. 나 왜 돈 왜 썼냐? 아, 병신인가 보다.
재호가 병신 돼서 너도 썼나 보다.
아니야, 레벨업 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라운드를 못 봤어. 아, 근데 이 시바의 은총인가 그거 좋네. 아니, <laughs> 트롤은 왜 자꾸 팔면 나오는 거야?
강한 자가 살아남는다.
새로운 달이 떠올라.
아, 자이로콥터.
왜 모두 날 싫어하지?
왜 안 나오는 거지? <laughs> 26라운드 동안 용기사를 못 봤어. 가출한 용기사를 찾습니다.
이런 오합지졸을 데리고도 승리를 쟁취했구나.
우리 용용이 찾아요. 준호야, 그러고 보니까 나 목단가가 2개나 있네.
올라가십니까?
아니, 이따 먹을게.
이 세상을 완전히 짓밟아 주리라.
나오질 않아.
나도 용기사가 안, 용,
저 악마 팔아, 저 악마 빨리 팔아버리고 싶은데 다 오질 않네.
나 용기사가 안 나와.
강한 자가 살아남는다.
아씨, 얘도 엘프네.
미친 용기사가 안 나와. 아, 짜증. 씨발. 탕진했어. 준우야,
아,
용기사 찾는다고 40원 있던 탕진했는데 안 나와. 리롤. 하.
아씨, 존내 세네. 안 나와, 씨발. 아, 저거, 어, 어,
<laughs> 2등이다.
어. 아, 그림스토크 팔아버리고 그거 넣고 싶은데 안 나와.
어. 아, 루빅하고 그림하고 똥인데.
아, 법사다. 얘 존내 세던데. 아씨, 쭉쭉 떨어지는구만. 어, 씨발. 루나 삼성이요?
음. 2호 안 쓰고 만들었어. 저것 때문에 30원까지 떨어졌는데
대질의 얼굴을 보면 눈이 번쩍 뜨일 걸.
그 이후에 6기사 하고 싶어서 돈을 막 썼지.
아, 미치겠다.
나는 검은 갑옷의 기사다.
준호야,
어?
나 5기사야. <laughs> 씨발. 안 나와.
<laughs> 그래도 잘 버티고 있다. 루나 삼성 때문에 버티는 것 같은데.
트롤 전쟁군주한테 많이 부어놨어. 씨바 씨바 때문에 그렇지, 씨바.
솔직히 저것보다 가면 두 개가 더 나을 것 같지 않냐?
어, 뭐.
이거 뭔 덱이야, 대체.
<laughs> 나 방금 봤는데, 현상금 사냥꾼 스킬이 막 갈라져서 나가던데?
어, 어.
자, 이러고.
그치, 걔가 단일 스킬이긴 하지.
걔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, 아마.
어. 안 나와.
아, 나왔다. 나오셨어. 그분이 오셨어.
난 안 나와. <laughs> 씨발, 진짜. 육기사라도 하면 뭐 어떻게 될 것 같아서.
아, 30라운드네.
은빛 밤을 지켜낸다.
안 돼, 하나만. 씨발, 24 남기고, 씨발, 그건 아니잖아.
나는 검은 갑옷의 기사.
왜 안 나오는 건데? <laughs> 연기사 왜?
<laughs> 가고 있는 애도 없는데.
어?
<laughs> 가고 있는 애도 없는데. 안 나와. 아이씨. 탭을 팔까? 아, 그건 삼성을 봐야 되는데. 다른 건 몰라도. 아, 제우 존내 싫어.
대불 이성이 더 세드마나.
어?
지금은, 아, 네가 이겼네.
은빛 밤을 지켜낸다.
아니야, 트롤 몰라.
아이, 뻥치지 마. 저 기술단.
대질도 있잖아.
기술단은 폭탄 펑 터지면 다 죽잖아. 안 돼. 씨발.
와, 이겼다.
어이씨, 어. 땜장이도 있고. 기술단은 쟤 안 죽었어. 많이 당한 거. 안 돼.
아, 맞아. 사기계라 체력이 많이 차는구나. 그래도. 아우, 다행이다.
어, 사기꾼 같아. 아, 나 용기사 왜 안 치는데.
안 나와서 살았다. 아, 나왔으면 난 죽었을 거야.
이 세상을 완전히 짓밟아 주리라.
어, 용기사다. <laughs> 씨발.
넣을 게 없어.
아, 항마사 있는데 살까? 아니, 그럴 바에야 차라리 그냥 빼고 태블 이성을 두 개 넣는 게 낫지.
그치, 그치.
나 고블린 흑마법사도 아직 일성이야.
나 준호 만났어, 짜증나.
아, 이거 질 것 같은데, 왠지. 아, 역시 기술단이 짱이구만. <laughs> 전투 주파기르가 나왔는데 왜 태블한테 주질 못하니?
그건 가면 때문입니다.
출항할 시간이군.
<laughs> 이렇게 주는 게 낫겠지?
뭐,
아.
왜 옆에 태블한테 주면.
<laughs> 됐어. 기술단한테 줬어.
<laughs> 아이, 안 낚이네.
킬 쓰라고.
나 컴카 넣어놨어. 그 혼돈기사 삼성되고 쓸 게 없어.
아,
아, 1등 이기는데? 너,
와, 씨.
저거 혼돈기사 삼성이 세, 체력 돼지래.
못 이기냐? 새끼. 아니, 왜 걷다 쏘는 거야? 아, 제호 때문에 위치를 바꿔야 되네.
<laughs> 아, 아까부터 안 그래도 태브리가 처맞고 있더라고. 조용히 있었지.
정의는 살아있다.
아, 나 근데 용기사는요.
<laughs> 아, 어떻게 저렇게 안 나오지?
<laughs> 씨발. 아, 다음 34라다. 기억해줘. 다음은 3, 흑룡왕.
35라가 뭐지? 아우, 씨발.
흑룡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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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령왕이, 령왕이.
<laughs>
제발, 제발. 아, 제발 용기사.
정의는 살아있다.
오히려 태블 이성이 낫긴 한데. 태블 삼성 나오면 넣어야 되네, 얘는. 씨발.
하...
아, 흑용왕, 씨발.
어, 아, 아. <laughs>
안 돼, 야, 그쪽 방향으로 쏘면 안 돼.
안 돼.
그래, 잘한다.
이런 무학지조를 데리고도
근데 나온 거 전멸단검은 너무하지 않니? 쓸 데가 없는데. 하... 그렇다고 기술단을 던질 수도 없고. <laughs>
씨발, 미치겠네.
아,
와, 숫자한테 진다.
트롤을 잡아야 되는데, 트롤을 못 잡네.
제발 용기사 일성만 나와주세요.
됐다. 아씨, 저게 안 죽네, 다.
아, 미안하다.
아,
어, 요.
제가 안 죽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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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너무 좋아. 씨발.
제우스? 아, 미친, 씨발. 한 턴만 버텼으면 좋겠는데, 한 턴이 힘들겠지.
어, 힘들어, 걔. 아, 걔, 딴 앤가? 아, 걔 쎄. 1등, 걔 1등이야, 지금. 존나 쎄. 어, 잘하면 이기나?
얘는 이기긴 하던 것 같아, 맞아.
아, 그래?
아닌가? 아, 이것만 이기면 되는데, 왜 여기서 지냐. 아, 태블 삼성인데. 아, 짜증난다.
아, 4등인데 내려갔네.
은빛 밤을 지켜냈다.
루나 삼성 씨발.
강한 자가 살아남는다.
애니그만 왜 나온 거지? 아, 정령 시너지? 아닌데?
누구?
아, 근데 딴 것보다 그 아이템이 너무 짜증나.
아, 그 시바, 시바.
아, 아씨, 한 턴만 더 버텼어. 쟤 이기는 건데. 아, 짜증난다. 아, 제어가 문제야, 항상.
그렇긴 하지.
<laughs> 제어한테 죽어. 아니, 제어한테 안 죽었구나. 아이고.
야, 나 템 섞일 게 있나?
아, 봐야지.
나 뭐지? 루나 아직 안 줬고 혼돈기사랑 트롤 전쟁군주 다 좋거든?
어, 합칠 게 없는데?
그렇지. 그러면 드나 주면 될까?
룬 하나 주면 되지 뭐.
그러니까 아, 루나, 루나.
근데 뭐 이겼는데 뭐.
아니 그러니까 지금 배치 바꿨어.
저기 있지 않네. 아니, 이겼.
강한 자가 살아남는다.
아이, 트롤 전쟁군주 만들어서 넣긴 애매하겠지.
아니요, 미스릴 방치 좀 기다려보던가.
어, 넣었어.
아, 진짜 참, 참을성이 없어요.
<laughs> 어.
황폐석이랑 하나 더 해 하면은 그건데. 루나 팔, <laughs>
<laughs>
아, 앞쪽에다 놔두면 안 됐었구나. 바로 터지네, 저게.
뭐가 어떤 건가?
시바 그게.
아,
뒤쪽에 있는 애는 또 안 맞네.
안돼. 세게 맞네.
한 마리도 못 잡았네. 한 마리 잡았나?
한 마리 잡았어.
11 남았.
왜 모두 날 싫어하지?
레버. 전능기사는 왜 옆에 있어? 아, 암살자라?
어, 어. 암살자라 오히려 뒤로 넘어오는 거 잡으라고.
근데 너 3트롤이네?
아, 3트롤이야? 아, 그러게.
<laughs> 4트롤이 나은가, 3트롤이 나은가.
트롤 두 마리가 나. 상대편 보면 보이잖아. 몇 프로 까이냐. 끝났다.
아,
와, 씨, 용기사 34, 34라 찾아. <laughs> 1등
다 딱 받았으면 됐지, 뭘 울어.
좋아서.
그래, 씨.
씨발, 용기사 찾아서 헤맸어. 와.
아, 힘들다.